안녕하세요, 효정이네입니다. 가까운 곳에 계시는 지인분이 바이크를 여러 대 소유하고 있어 오늘은 바이크 구경하러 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천십칠 년식 로드글라이더
네.
네, 이천십칠 년식 로드 글라이더 스페셜이고요. 상어코 모양의 페어링이 아주 인상적인 바이크입니다. 멀리서 봐도 쉽게 알 수 있는 존재감 있는 디자인이네요.
국내에 두 대 들어와 있고요.
두 대요?
네, 색깔이 요게 딱 두 대예요.
와. 와.
음, 가져와서 이제 여러 가지
색깔이.
이 바이크는 이천십삼 년도식 로드글라이더 씨브이오고요. 뒤쪽 테일등과 시그널, 씨브이만이 가지고 있는 고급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색상이 전국에 딱 두 대라고 하니 더욱 희소성 있는 멋이 느껴지네요.
로드킹 CVO.
로드킹 CVO.
예, CVO. 예, 도로의 왕자라고 하죠.
아, 도로의 왕자.
이천팔 년식 로드킹 씨브이오입니다. 아, 도로의 왕자라고 하고요. 어, 차주께서는 다른 바이크는 몰라도 이 바이크만은 평생 소장하고 싶다고 하네요. 씨브이오가 탄생한 지 사 년째 되는 이천이 년대에 로드킹이 처음 합류됩니다. 이 바이크는 이천십사 년 펫보이 스페셜입니다. 날렵한 다크 커스텀 스타일의 도심형 크루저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천이십 년 씨비 천백 이엑스고요. 예, 작년 칠월에 박스 깠습니다.
씨비 천백 이엑스를 바라보고 있으면 클래식한 스타일로 도심이나 어느 경관과도 잘 어울릴 듯한 그런 느긋함이 느껴지네요.
천이백오십 십구 년식
십구 년식. 네.
최고 버전
이 바이크는 십구 년식 지에스알 천이백오십 에이치피 버전이고요. 어, 제 개인적으로는 한번 타보고 싶은, 음, 멋진 기종입니다.
칠 년 스프링거입니다.
아, 이천십 년 스프링거.
예, 예, 국내 마지막 버전이고요.
아, 국내 마지막 버전.
제가 많이 애착가는 바이크죠.
어.
특히 포인트는 권총입니다.
우와.
크롬으로 된 장충을 보니 서부 영화에서 말 대신 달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차주께서, 어, 애착이 많이 가는 바이크라고 하니 눈길이 많이 가는 기종이었습니다. 차주님의 성격 탓인지 모든 바이크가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뭐 형님도 갖고 계시는 건데 이천십구 년.
예.
삼 세대 칠 단 dual clutch의 이 바이크는 최첨단 touring 바이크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동이라서 뭐 밋밋하다는 분도 계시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동화된 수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트레일러는 바이크 두 대를 넉넉히 실을 수 있다고 하고요. 조금 사회적으로 분위기가 안정되면 와이프와 바이크 두 대를 싣고 남해로 여행을 간다고 합니다. 부럽네요. 지금까지 효정이네 라이프스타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